안녕하십니까. 딥스카이 사진 촬영 가이드 저자 초가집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Pixinsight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천체 사진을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책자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Pixinsight를 실행하시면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프로그램 바탕화면과 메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프로세스 메뉴를 선택하시면 준비된 많은 프로세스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프로세스들 중에는 반드시 필요한 프로세스들도 있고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선택적으로 사용되는 프로세스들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몇 가지 프로세스들을 사용하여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된 천체 사진들은 모두 calibration을 진행합니다. 이 calibration 과정에서 vignette과 노이즈들을 우선적으로 제거하게 됩니다. Pixinsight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천체사진 처리 프로그램들은 이 처리 과정을 필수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촬영된 deep sky 이미지들에 대해 가지고 calibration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bias, dark, flat 파일을 미리 촬영하여 준비해야 합니다. 촬영해둔 bias, dark, flat 파일들은 각각 한 장의 마스터 파일로 만들어 놓아야 비로소 calibration 과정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Bias와 dark 파일은 image integration 프로세스를 이용해서 각각 한 장의 마스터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Flat 파일은 방금 생성한 마스터 bias와 마스터 dark 파일을 이용해서 calibration을 진행한 후에 각 파일들을 image integration 함수로 통합하여 마스터 flat 파일을 만듭니다. 여기서 생성된 마스터 bias와 마스터 dark 파일은 촬영된 이미지들에 분포되어 있는 노이즈를 제거하는 데 사용되고, 마스터 flat 파일은 촬영된 사진에 들어있는 vignette을 제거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과정을 calibration 과정이라고 합니다. 천체 사진을 처리하기 위해 필요한 마스터 파일들을 준비하였다면 먼저 전처리 과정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처리 과정 속에 방금 생성한 마스터 파일을 이용한 calibration 처리 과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노 카메라로 촬영된 이미지는 LRGB 이미지들입니다. 이 이미지들은 각각 calibration을 진행하고 image alignment를 시행합니다. Image alignment는 각 이미지들에 대해 서로 상이한 화각이나 위치, 앵글들을 일치시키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거쳐야 image integration을 이용한 통합이 가능하게 됩니다.
Cosmetic correction 프로세스는 bad pixel이라고 불리는 hot pixel이나 cold pixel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Hot pixel은 픽셀의 RGB 값이 모두 최대치인 경우이고 cold pixel은 RGB 값이 모두 0인 경우입니다. 하드웨어적인 관점에서 보면 RGB에 해당하는 픽셀의 센서가 모두 켜져 있거나 모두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런 픽셀 값은 자연적으로 촬영된 이미지 데이터로는 존재하지 않는 값으로 보고 노이즈로 판단하여 제거를 하게 됩니다. Cosmetic correction 작업을 마친 상태에서 각 이미지들을 image integration으로 통합하여 한 장으로 만들게 됩니다. 모노 카메라로 촬영된 이미지의 예를 들었습니다만 컬러 카메라로 촬영된 경우에도 각 이미지를 분리하여 한 장씩의 RGB 이미지로 만들어줍니다. 컬러 카메라로는 옵션에 따라 color raw 또는 mono raw 이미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Mono RAW로 촬영된 이미지는 calibration을 진행하고 mono to color raw 프로세스를 이용하여 color raw 파일로 변형해 줍니다. 이를 debayer라고 합니다. Debayer 작업을 하기 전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메라의 Bayer 패턴을 미리 알고 계셔야 합니다. Color RAW로 촬영된 이미지는 calibration을 진행하고 channel extraction 프로세스를 이용하여 컬러 이미지를 각 RGB 이미지로 분리해 줍니다. 분리한 RGB 각 이미지들은 linear fit을 적용하고 이미지 정렬 후에 cosmetic correction 작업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linear fit 프로세스는 분리한 각 RGB 파일들의 조도를 맞추는 작업입니다. 진행한 이미지들은 image integration 프로세스로 통합하여 각각의 RGB 한 장씩의 이미지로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의 작업으로 컬러 카메라와 모노 카메라 각각 한 장씩의 RGB 이미지와 모노 카메라인 경우 L 이미지가 추가적으로 준비됩니다. 다음 단계는 본격적인 처리 과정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처리 과정은 크게 linear processing 과정과 nonlinear processing 과정으로 나눠집니다. 최근 개발되는 디지털 카메라는 대부분 linear CCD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Linear적 특성이라는 것은 CCD 센서에 축광되는 픽셀의 데이터 수치들이 인접 픽셀들과 모두 정수배인 선형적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처리되는 과정에서 Histogram transformation 프로세스가 실행되면서 그 속성이 nonlinear 이미지로 변하게 되고 이미 비선형화된 이미지는 다시 linear 이미지로 변화시킬 수 없게 됩니다. PixInsight에서는 선형성 이미지와 비선형성 이미지 각각의 특성에 맞는 프로세스들을 준비하고 있으며 각 구간에 맞는 프로세스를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설명에서는 꼭 사용해야 하는 함수를 각 특성 구간에 배치하여 구현하였으며 다른 프로세스를 더 사용하고자 한다면 해당 구간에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앞선 단계 처리 과정에서 LRGB 이미지가 준비되었는데요. 컬러 카메라의 경우는 L 이미지가 준비되지 않으므로 RGB 이미지 처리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RGB 이미지를 조합해서 한 장의 컬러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LRGB combination 프로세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LRGB 프로세스 화면에서는 L을 제외한 RGB 이미지만 지정하여 컬러를 조합합니다. 생성된 RGB 컬러 이미지는 Dynamic Crop 프로세스를 사용하여 이미지 외곽에 발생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냅니다. L 이미지도 동일한 위치로 잘라내야 차후에 LRGB 조합이 가능하므로 프로세스를 바탕화면에 올려놓는 New Instance 버튼의 기능을 사용해서 절치되는 좌표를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L 이미지와 컬러 이미지 모두 DBE를 실행해서 남아있는 vignette을 제거합니다. 컬러 이미지의 경우에는 Color Correction 과정을 실행해서 컬러를 조정합니다. 이 과정은 DSLR의 white balance 작업 효과와 유사합니다. Background Neutralization 프로세스와 Color Calibration 프로세스를 순서로 적용하며 이 과정을 통해 자연스러운 색상을 되찾게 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후에 L과 컬러 이미지 모두 Histogram transformation 프로세스를 적용하여 이미지를 nonlinear 이미지로 변경시킵니다. 여기서부터는 nonlinear 이미지를 위한 프로세스들을 주로 사용합니다. L 이미지는 MMT 프로세스를 사용하여 이미지에 남아있는 노이즈를 좀 더 섬세하게 제거하고 컬러 이미지는 SCNR 프로세스를 사용하여 이미지에 담겨진 녹색 노이즈를 제거합니다. PixInsight는 촬영된 천체 대상에서의 독립적인 녹색 파장은 광에 따른 노이즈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녹색 광은 이 SCNR 프로세스를 사용해서 제거될 수 있도록 합니다.
모노 카메라에서는 촬영된 L 이미지가 준비되었다면 L 이미지와 조합된 컬러 이미지를 LRGB combination 프로세스를 사용해서 합성을 합니다. 이 합성 작업으로 모노 카메라인 경우 디테일을 좀 더 확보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완성된 최종 이미지를 ACD-NR 프로세스를 이용하여 합성할 때 발생한 색상 노이즈나 luminance 노이즈를 마저 제거합니다. 이로써 모든 처리 과정이 완료되어 한 장의 완성된 LRGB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진행한 전체 과정을 화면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추가적인 프로세스를 더 사용하고자 한다면 해당 구간에 적절한 위치에 넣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linear 이미지에 맞는 프로세스들과 양쪽 모두 적용이 가능한 프로세스, 그리고 nonlinear 이미지에 맞는 함수들입니다. 또한 카테고리가 특정되지 않은 프로세스와 스크립트 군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Pixinsight를 이용한 천체사진 처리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Pixinsight는 비교적 고가의 천문용 소프트웨어인 만큼 최대한 잘 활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